오늘은 지원금에 대한 내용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정부가 돈을 준다고 합니다. 정부에서 전국민 대상으로 1인당 130만 원을 환급해줍니다. 대상자인지 꼭 확인하셔서 환급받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어떤 것을 어떻게 환급받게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돈버는 복지TV입니다. 이것은 바로 초과된 의료비를 환급받는 제도입니다. 지난 2000년부터 시행된 본인 부담 상한제는 과도한 의료비로 인해 가계가 경제적으로 무너지지 않도록 돕기 위해 마련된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일정 금액 이상의 의료비가 발생했을 때 그 초과분을 환급해주는 방식으로 운영되는데요. 국민의 의료비 부담을 줄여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2023년에도 본인 부담 상한액이 확정되었으며 이에 따라 약 201만 명이 혜택을 받게 되는데요. 본인 부담 상한액은 개인의 소득 수준에 따라 차등 적용되며 그에 맞춰 초과된 의료비가 지급됩니다. 특히 중위소득 이하의 저소득층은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2023년 본인 부담 상한액이 어떻게 책정되었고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은 어느 정도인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앞에서 말한 본인 부담 상한제란 무엇일까요? 본인 부담 상한제는 과도한 의료비로 인해 국민이 겪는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도입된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국민건강보험에 가입한 사람들이 1년 동안 본인이 부담한 일부 의료비 비급여, 선별급여 등을 제외한 본인 부담 의료비가 일정 금액을 초과할 경우 그 초과분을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부담해주는 제도입니다. 2023년 기준으로 개인별 본인 부담 상한액은 87만 원에서 780만 원까지 차등 적용되는데요. 소득 수준에 따라 본인 부담 상한액이 다르게 책정됩니다. 즉, 상한액을 초과한 의료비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대신 부담하고 그 금액은 가입자 또는 피부양자에게 환급됩니다. 이는 의료비 부담을 효과적으로 줄여주어 많은 사람들이 더 안정적인 경제적 환경에서 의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돕는 제도입니다. 2023년도 개인별 본인 부담 상한액이 확정되었는데요. 이에 따라 9월 2일부터 상한액 초과금 지급 절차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제도는 국민의 의료비 부담을 완화하기 위한 중요한 정책으로 2000년 1월에 처음 도입된 이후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본인 부담 상한제의 수혜자와 지급액은 매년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5년간 수혜자가 어떻게 증가하는지 그 증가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2018년에는 126만 5,921명이 혜택을 받았고 2022년에는 186만 8,545명, 2023년에는 무려 201만 1,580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이는 연평균 9.7%의 높은 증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5년간 지급액도 상당히 증가했습니다. 2018년에는 1조 7,999억 원이 지급되었으며 2022년에는 2조 4,708억 원, 2023년에는 2조 6,278억 원까지 늘어났습니다. 이 또한 연평균 7.9%의 증가율을 보여주는데요. 역시 국민의 의료비 부담 경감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통계는 본인 부담 상한제가 국민들에게 얼마나 중요한 혜택으로 자리 잡았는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앞으로도 그 중요성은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부는 2023년도 본인 부담 상한액 초과 의료비에 대해 201만 1,580명에게 총 2조 6,278억 원을 지급하며 1인당 평균 약 131만 원의 혜택을 제공합니다. 이는 2022년에 비하여 수혜자가 14만 3,035명으로 7.7% 증가했고 지급액은 2022년에 비하여 1,570억 원으로 6.4% 늘어난 수치입니다. 누가 혜택을 받았을까요? 혜택받을 대상자입니다. 본인 부담 상한제는 특정 조건을 갖춘 대상자만 혜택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통계에 따르면 소득 하위 50% 이하와 65세 이상 고령층이 가장 많은 혜택을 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득 하위 50% 이하 대상자는 176만 8,564명이나 되었는데요. 이들에게 지급된 금액은 무려 1조 9,899억 원에 달합니다. 이는 전체 수혜자의 88%와 지급액의 75.7%를 차지합니다. 이를 통해 본인 부담 상한제가 주로 소득 하위 계층의 의료비 부담을 경감시키는 역할을 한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연령별로 살펴보면 65세 이상 고령층이 가장 많은 혜택을 보았습니다. 65세 이상 수혜자는 110만 1,987명이었는데요. 이들에게는 1조 6,965억 원이 지급되었습니다. 비교하기 쉽게 백분율로 계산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이는 전체 대상자의 54.8%, 지급액의 64.5%를 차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혜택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신청 방법입니다. 본인 부담 상한액 초과금을 받으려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신청해야 합니다. 하지만 93만 5,696명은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자동으로 계좌로 지급됩니다. 왜 그럴까요? 이분들은 이미 지급동의 계좌를 등록한 상태라서 그렇습니다. 나머지 대상자들은 개별 신청을 통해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소득 수준에 따라 상한액을 이미 초과한 24,564명에게는 1,409억 원이 미리 지급되었습니다. 이들은 본인 부담 상한액이 780만 원을 초과한 상태였는데요. 소득 수준에 따른 상한액이 확정되기 전에 이미 초과금 지급이 필요한 대상자들입니다. 본인 부담 상한액 초과금 지급 대상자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급 신청 방법입니다. 첫 번째, 안내문이 발송됩니다. 9월 2일부터 지급 대상자에게 신청서가 포함된 본인 부담 상한액 초과금 지급 신청 안내문이 순차적으로 발송됩니다. 두 번째, 신청 절차입니다. 안내문을 받은 지급 대상자는 인터넷, 팩스, 전화, 우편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본인 명의의 계좌로 지급받을 수 있도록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국민건강보험공단 누리집, 즉 홈페이지 또는 더 건강보험 앱을 통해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문의 방법입니다. 추가적인 문의가 있을 경우 1577-1000번으로 연락하시면 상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 본인 부담 상한액 지급을 통해 본인 부담 상한제가 저소득층 및 노인 등 사회적 약자에게 의료안전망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다는 점이 다시 한번 확인되었습니다. 오늘은 본인 부담 상한제를 통해 최대 130만 원까지 초과 의료비를 지급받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대상자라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대상자에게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안내문이 발송되니 따로 확인하거나 알아볼 필요가 없어요. 안내문을 받으신 후 늦지 않게 신청만 하시면 됩니다. 이 제도를 통해 의료비 부담을 덜고 더욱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 영상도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족이나 주변 분께도 공유해주세요. 돈버는 복지TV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돈버는 복지TV였습니다.